포인트는 변화가 아니라 변화의 가속이다. 기술에너지 혁신이 시작되면 세상은 조용히 바뀌는 것이 아니라 순식간에 속도가 붙어버립니다. 그래서 준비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격차는 몇 년이 아니라 몇 달 만에 벌어져요. 레이 달리오는 말했습니다. 변화는 예측보다 느리게 오지만 시작되면 예측보다 빠르게 진행된다. 오늘은 기술에너지 혁신이 시작될 때 개인이 준비해야 할 세 가지 자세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정보가 아니라 방향을 잡는 자세. 기술의 노이즈를 벗어나 본질을 보기. 혁신이 시작될 때 가장 위험한 건 뉴스에 휘둘리고 유행에 끌려다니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무슨 기술이 떴다가 아니라 그 기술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가예요. AI, 에너지 등 이 분야들은 공통적으로 생산성 향상, 비용 절감, 탈탄소 전환이라는 거대한 방향성을 갖고 있습니다. 방향을 보면 트렌드를 예측할 수 있고 트렌드를 보면 기회를 선점할 수 있어요. 둘째, 대응이 아니라 능력 확장의 자세. 지금 당장은 몰라도 결국 써야 한다. 혁신의 핵심은 변화 자체가 아니라 변화가 일상이 되는 속도입니다. 그래서 준비된 사람은 기술을 완벽히 아는 게 아니라 기술을 빠르게 배우는 능력 구조를 갖추고 있어요. AI 협업 능력, 데이터 해석력, 새로운 도구를 빠르게 익히는 적응력, 기술을 자신의 일에 적용하는 창의력. 기술이 바뀔 때 사람이 바뀌면 뒤처지지만 능력을 확장해두면 어떤 기술이 와도 기회가 됩니다. 셋째, 구매가 아니라 포지셔닝의 자세. 변화에 올라타는 위치를 잡아라. 혁신 시대의 승자는 새로운 것을 많이 사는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흐름 속에 어디에 서 있는가를 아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전기료 구조가 바뀌면 효율화 설비에 투자하는 회사의 기회가 생기고, 배터리 기술이 업그레이드되면 소재 기업의 가치가 달라지며, AI 자동화가 확대되면 생산성 기반의 직무가 재정의되고, 신재생이 확산되면 인프라 자본 데이터 회사가 먼저 성장해요. 변화는 구매가 아니라 취업, 투자, 사업, 기술 습득 모두에서 올바른 위치를 잡는 게임입니다. 기억하세요. 기술에너지 혁신은 빠르게 공부하는 사람보다 빠르게 적응하고 포지션을 잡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방향을 보고 능력을 확장하고 포지션을 정하면 변화의 속도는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됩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미래 준비에 강력한 나침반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변화 속에서 가장 먼저 포지션을 잡고 싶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신의 미래 가치를 부자로 만드는 첫 선택이 될 거예요.